당신의 손안에 든 스마트폰, 길 위를 달리는 전기차, 이 모든 첨단 기술의 심장부에 하얀 석유라 불리는 신비로운 금속이 숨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 하얀 보물을 차지하기 위한 보이지 않는 전 세계적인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요? 우리의 일상과 너무도 가까운 기술의 이면에 거대한 자원 전쟁의 실체가 은밀하게 감춰져 있다는 점을 말이죠. 이 이야기는 단지 자원 채굴에 관한 것이 아니라 미래 사회의 판도를 결정지을 핵심 요소가 무엇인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지정학적 갈등의 본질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를 깊이 이해하게 될 특별한 여정이 될 겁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저 평범한 광물로 여겨졌던 리튬이 21세기에 접어들면서 갑작스레 세계 경제의 중심으로 떠오른 배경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후 변화에 대한 전 지구적 대응과 함께 눈부시게 발전하기 시작한 전기차 산업, 그리고 우리 손안의 스마트 기기들을 움직이는 배터리 기술 때문이었죠. 사실 리튬은 19세기 초 스웨덴의 화학자에 의해 처음 발견되었고, 유리나 세라믹 산업, 혹은 정신과 약품에 소량 사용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존재감이 오늘날처럼 막강해지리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과거의 평범한 광물이 미래의 하얀 석유로 재탄생하는 드라마틱한 순간이었죠. 한때 고요했던 남미의 거대한 염호지대에 갑자기 수많은 탐사선이 몰려들고 전 세계 곳곳에선 전기차 배터리 공장들이 마치 버섯처럼 빠르게 솟아오르는 풍경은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모습이었을 겁니다. 여러분의 주머니 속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의 단면을 상상해보세요. 그 작은 공간 안에 미래의 에너지를 담는 핵심 물질, 바로 리튬이 자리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리튬은 인류가 꿈꾸는 지속 가능한 미래의 핵심 동력이자 디지털 시대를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심장으로 그 가치를 재평가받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하얀 석유가 가진 막대한 가치는 동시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리튬 매장량의 절반 이상을 품고 있는 남미 대륙의 심장부, 볼리비아, 칠레, 아르헨티나가 맞닿아 있는 이 광활한 지역은 리튬 트라이앵글이라 불리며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곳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미래 자원의 보고이자 동시에 치열한 자원 경쟁의 최전선이 되고 말았죠. 이들 국가는 자국의 귀한 자원을 단순히 외국 기업에 넘겨주기보다 국가가 직접 소유하고 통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바로 자원 민족주의의 시작이었죠. 마치 과거 중동 국가들이 석유를 국유화했던 것처럼 이들은 리튬을 미래의 자산으로 보호하려 한 것입니다. 광활하고 건조한 남미의 염호는 그 자체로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지만 동시에 이 자원을 둘러싼 치열한 갈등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현지 주민들은 무분별한 채굴이 가져올 환경 파괴와 물 부족을 우려하며 시위에 나서고 각국 정부는 자원 국유화를 선언하며 자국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다국적 기업들은 이 귀한 자원에 접근하기 위해 현지 정부와 끊임없이 협상 테이블에 앉지만 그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아 보입니다. 이처럼 리튬 트라이앵글 지역은 단순한 자원 보고를 넘어 미래 자원 패권을 둘러싼 복잡한 지정학적 역학관계가 펼쳐지는 뜨거운 전장으로 변모하고 있는 셈이죠. 거대한 염호 아래 잠들어 있던 리튬은 이제 그 잠에서 깨어나 전 세계를 뒤흔들 지정학적 화약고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지역의 하얀 석유는 평화로운 미래를 가져다 줄까요? 아니면 또 다른 갈등의 불씨가 될까요? 이처럼 하얀 석유를 향한 보이지 않는 경쟁은 이제 막 그 서막을 올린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처럼 하얀 석유를 향한 보이지 않는 경쟁은 이제 막 그 서막을 올린 것이나 다름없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이 경쟁은 단순히 자원 부국과 기업 간의 이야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더 큰 그림 속에서 세계 경제와 기술 패권을 노리는 강대국들의 치열한 보이지 않는 전선이 펼쳐지고 있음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마치 체스판 위의 말처럼 각국은 리튬이라는 핵심 자원을 선점하기 위해 저마다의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것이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움직임을 보인 나라는 단연 중국입니다. 중국은 마치 거대한 바둑판 위에서 다음 수를 내다보듯 일찌감치 아프리카와 남미의 여러 광산에 막대한 자본을 쏟아붓기 시작했죠. 단순한 투자를 넘어 광산 개발부터 정제, 그리고 배터리 생산에 이르는 전 과정의 공급망을 통째로 장악하려는 야심찬 계획을 추진했습니다. 예를 들어 콩고 민주공화국이나 호주의 리튬 광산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며 지분을 확보하고 심지어 광산의 운영권까지 사들이는 과감한 행보를 보였습니다. 덕분에 현재 중국은 전 세계 리튬 정제 시장의 60% 이상을 차지하며 명실상부한 리튬 공급망의 핵심 허브로 자리매김했죠. 이는 마치 과거 중동이 석유 생산의 중심지였다면 이제 중국이 하얀 석유의 정제와 공급을 좌지우지하는 위치에 올랐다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이들의 전략은 단순히 원료를 확보하는 것을 넘어 미래 산업의 혈맥을 통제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중국의 독주를 견제하기 위해 미국 또한 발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2022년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즉 IRA를 발표하며 자국 중심의 공급망 재편을 시도했죠. 이 법안의 핵심은 북미나 미국과 자유무역협정, FTA를 체결한 국가에서 생산된 배터리 부품과 광물을 사용한 전기차에만 세액공제 혜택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중국 의존도를 낮추고 자국 내 생산을 장려하며 동시에 동맹국들과 함께 안정적인 리튬 공급망을 구축하려는 미국의 의지가 담긴 것이죠. 마치 거대한 퍼즐 조각을 맞추듯 미국은 캐나다나 호주 등 우방국들과의 협력을 강화하며 리튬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백악관에서 발표되는 IRR 관련 뉴스는 단순한 경제 정책을 넘어 미래 산업의 헤게모니를 둘러싼 강대국들의 신경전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럽연합 역시 리튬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2035년부터 내연 기관차 판매를 금지하겠다는 목표를 세운 만큼 전기차 전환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기 때문이죠. 유럽은 자체적인 리튬 매장량이 부족하다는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아프리카나 남미 국가들과 직접적인 외교 관계를 강화하고 광산 개발에 필요한 기술 지원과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독일, 프랑스 등 주요 국가들은 자국 기업들이 해외 리튬 광산에 진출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안정적인 자원 확보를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마치 치열한 경매장에서 귀한 물건을 차지하려는 경쟁자들처럼 각국 정상들은 리튬 관련 협상 테이블에 앉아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치열한 머리싸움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계 지도 위에는 리튬 공급망을 나타내는 복잡한 선들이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 중국의 붉은 선은 아프리카와 남미를 지나 아시아로 향하고 미국의 푸른 선은 북미와 오세아니아를 연결하려 하며 유럽의 노란 선은 아프리카와 남미로 뻗어나가고 있는 형국이죠. 이 선들은 단순히 물류 이동 경로를 넘어 각국의 경제적 이해관계와 지정학적 전략이 첨예하게 부딪히는 보이지 않는 전선을 의미합니다. 리튬이라는 하얀 금속이 인류의 문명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열쇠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 뒤에는 이 자원을 차지하기 위한 강대국들의 숨막히는 쟁탈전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이 보이지 않는 전선에서 승리하는 자는 누가 될까요? 그리고 이 경쟁의 끝은 인류에게 어떤 미래를 가져다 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은 그리 간단치 않습니다. 리튬을 향한 뜨거운 욕망은 인류에게 새로운 문명의 문을 열어줄 수도 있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그림자를 드리우기도 하죠. 하얀 석유를 캐내기 위한 노력은 때론 땅을 병들게 하고 귀한 물을 고갈시키는 현실로 이어지곤 합니다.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를 찾듯 리튬이 풍부한 지역에서는 엄청난 양의 물이 채굴 과정에 사용되는데요. 이는 건조한 지역의 생태계와 지역 주민들의 삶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리튬 채굴 방식에 따라 토양 오염이나 대기질 악화 같은 환경 문제도 피할 수 없는 부작용으로 지적되고 있죠.
칠레 아타카마 사막이나 볼리비아 우유니 소금 사막처럼 리튬 매장량이 풍부한 곳에서는 환경단체들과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의 터전이 변형되고 전통적인 생활 방식이 파괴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죠. 이는 단순히 자원 개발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의 진보가 특정 지역의 희생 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지 깊이 성찰하게 하는 지점입니다. 환경 문제와 더불어 리튬 공급망의 불안정성 역시 미래 자원 전쟁의 서막을 알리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정 국가나 소수 기업에 리튬 공급이 집중될 경우 국제 정세의 변화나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전체 산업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이죠. 마치 과거 석유 파동이 세계 경제를 뒤흔들었던 것처럼 리튬 공급망에 문제가 생기면 전기차와 배터리 산업 전체가 위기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각국이 자국 내 리튬 확보와 공급망 다변화에 사활을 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복잡하고 첨예한 리튬 전쟁 속에서 인류는 과연 지속 가능한 해법을 찾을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많은 과학자와 기업들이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폐배터리에서 리튬을 다시 추출해내는 재활용 기술인데요. 수명을 다한 전기차 배터리에서 리튬뿐만 아니라 니켈, 코발트 같은 핵심 광물을 회수하여 다시 배터리 생산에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리튬 채굴로 인한 환경 부담을 줄이고 자원 고갈 문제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혁신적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죠. 첨단 설비를 갖춘 재활용 공장에서는 복잡한 공정을 거쳐 폐배터리를 해체하고 화학 반응을 통해 순도 높은 리튬을 성공적으로 추출해내고 있습니다. 마치 금광에서 금을 캐내듯 폐기물 속에서 미래 자원을 찾아내는 연금술과도 같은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한 리튬을 대체할 새로운 배터리 소재를 개발하려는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나트륨 이온 배터리나 전고체 배터리 등 리튬 의존도를 낮추면서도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차세대 기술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미래 에너지 전환의 성공이 단순히 리튬 확보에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자원의 지속 가능한 활용과 기술 혁신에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국제사회 역시 리튬을 비롯한 핵심 광물 자원의 공정하고 지속 가능한 관리를 위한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채굴 기준을 강화하고 환경보호 협약을 체결하며 개발도상국의 자원 주권을 존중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국제 포럼들이 활발하게 열리고 있죠. 결국 하얀 석유를 둘러싼 이 치열한 경쟁은 단순히 특정 금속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이는 미래 시대의 에너지 주권과 산업 패권, 그리고 환경 지속 가능성이 모두 걸린 인류의 거대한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스마트폰과 전기차, 이 모든 기술의 이면에는 이처럼 복잡하고 첨예한 자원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 것이죠. 인류의 진보가 특정 자원에 대한 의존으로 인해 얼마나 취약하고 복잡한 갈등을 야기하는지 깨닫는 순간입니다. 하얀 석유가 흐르는 곳에서 과연 인류는 평화로운 미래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전쟁의 역사를 쓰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늘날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